선생님, 제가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. 첫째는 너무 둔하고, 둘째는 앞뒤가 꼭 막혔으며, 셋째는 답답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빠릿빠릿하고 머리가 팽팽 돌아가는 그런 건 아닌 아이니까 저는 이게 문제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다산 선생이 뭐라고 했냐면, 내가 말했다. 배우는 사람에게 큰 병통이 세 가지가 있다. 내게는 그것이 없구나. 첫째, 외우는데 민첩한 사람은 소홀한 것이 문제다. 둘째로 글 짓는 것이 민첩하면 글이 들떠 날리는 게 병통이다. 셋째, 깨달음이 재빠르면 거친 것이 폐단이다. 대저 둔한데도 계속 천착하는 사람은 구멍이 뻥 뚫리게 된다. 막혔다가 뚫리면 그 흐름이 성대해진다. 답답한데도 꾸준히 연마하는 사람은 그 빛이 반짝반짝하게 된다. 천착은 어떻게 해야 할까? 부지런히 해야 한다. 뚫는 것은 어찌 해야 되나? 부지런히 해야 된다. 연마하는 것은 어떻게 할까? 부지런히 해야 된다. 그래서 이제 부지런함을 세 번 강조해서 이제 삼근계거든요. 내가 어떤 자세로 부지런히 해야 할까? 마음을 확고하게 다잡아야 한다.